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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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종 또가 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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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유한복음 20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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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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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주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대전서 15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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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피브리서 2장 1 e 절 s o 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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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로마서 o 장 w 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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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 부활 다도 부활 요한복음 o n 장 h o is a p e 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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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a p e 의 죽음 로마서 6장 s 절 아멘 아멘 o n 하나님의 사랑을 거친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생명, 요한복음 15장 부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아 고로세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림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성 말씀 필립보서 오, 2장 5절인가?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수는 나의 나는 나이주 예수는 나이주 예수는 나이주 예수는 나이주 예수 부혈 예수 부혈 예수 부혈 예수 부혈 예수 부혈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음 많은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의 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이 예스 예스 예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1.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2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3. 비박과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4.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5. 제임을섬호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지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유치부 사랑해요